네, 첫 번째 피해, 피해자가 강미정 본인입니다. 강미정 본인이 피해자예요.
어, 그래요?
본인이 피해자입니다. 근데 제가 말 안 하고 있다가 오늘 와이티엔에서 얘기를 했더라고.
네.
어, 그래서 지금 저도 오늘 얘기하는 건데, 본인이 피해자인데 이거 이야기 안 하고 있었어요. 어? 그냥 자기가 안고 갔다고. 조용하게. 아니, 나만 조용하면 되지 하고. 그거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나 말고 다른 피해자가 생긴 거야. 근데 그 피해자는 굉장히 어린 친구예요.
음.
그러니까 어린 친구니까 당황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강미정한테 와서 내가 이런 일을 당했는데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강미정 입장에서는 나도 당했는데 얘가 당했다고? 그럼 얘는 공론화를 못 하겠네?
아.
그럼 내가 공론화를 해야지 하고 공론화를 한 거예요. 공론화를 했는데 처음에 당에다가 이 얘기를 하고 윤리심판을 구성해달라고 얘기했어요. 했는데 그날 회의에 가해자하고 피해자가 같이 앉아서 회의했습니다. 거기, 거기부터 조국혁신당은 어긋난 거예요. 거기부터. 예? 그러니까 지금 강미정을 비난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게 아무도 아무것도 모르고 비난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음.
이게 오랜 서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혁신당은 첫 번째부터 삐걱거렸어. 피해자가 이런 이런 일이 일어, 일어, 벌어졌다. 나를 어, 나, 나, 나도 있고 또, 또 다른 사람도 있다. 이거 당에서 알아서 해달라 그랬는데 가해자라고 지목한 사람이 그날 회의, 회의에 피해자랑 같이 참석했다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그래서 그게 이까지, 이까지 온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어쨌든 첫 번째 가해자는 제명당했죠.
네.
두 번째 가해자는 당원권 일 년 정지. 그 말은 뭡니까? 일 년 있으면 복귀한다는 뜻이죠. 아닙니까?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수위가, 수위라고 표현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범죄 뭐 이게 더 커요. 두 번째 사람이. 그런데 그냥 뭐 경찰에 했으니까 우린 지켜보겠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거는 조국혁신당이 재빠르게 처신을 못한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는데 어, 피해자들은 이, 이제 기댈 데가 없으니까 강미정도 사실은 뭐 자기가 권력 갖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그 조국혁신당 세종시당 위원장 김광현 교수, 그분이 가장 열성적으로 도와줬어, 피해자들을. 근데 그분이 뭐 제명당했잖아.
아. 제명돼 있죠.
그래서 더 못 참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조국 대표가 돌아오면 뭔가 이제 좀 해결이 되겠지. 근데 안 돼서 오늘 그냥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강